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아이온이 최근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UI나 폰트 이런 것들이 좀 크게 바뀌었어요. 이제 그 바뀐 폰트들을 예전 폰트로 돌리는 방법입니다. 이게 왜냐하면 폰트가 바뀌면서 게임에 대한 이질감이 되게 커지고 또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폰트를 예전 폰트로 돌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지금은 예전 폰트로 돌린 화면입니다. 멜포맨에 아라 이런 친구들 밑에 있는 글이나 이름을 보시면 좀 다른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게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예전 폰트가 훨씬 더 눈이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정말 예전 폰트로 돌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바꾸는 방법의 원리는 예전 폰트 패키지 파일로 덮어 씌우는 방식입니다. 먼저 아이온 폴더에 이렇게 들어와 주시고요. 아이온 폴더는 대부분 내 컴퓨터 C 드라이브, Program Files, 그리고 NCSOFT 이쪽에 보시면 아이온 Classic KR이라는 이런 폴더에 있을 겁니다. 이 폴더로 들어와 주시고요. 여기다 들어오시면은 데이터 폴더라는 게 있어요. 저는 지금 네 번째에 있네요. 데이터 폴더를 들어오시고 여기 들어와서 폰트라는 폴더를 찾아주세요. 폰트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이 폴더에 들어오시면 이제 이 폰트 패키지라는 파일이 있어요. 이 패키지 파일을 예전 폰트 패키지 파일로 바꿔치기 하면 됩니다. 이게 근데 업데이트 되면서 예전 폰트 패키지 파일을 가지고 있지 않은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둘게요. 거기서 다운로드를 받으시고 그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넣기 전에 혹시 모르니까 다시 되돌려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백업 폴더를 만들어 두시고 여기 있는 지금 폰트 패키지 파일을 백업에다 옮기시고, 네, 옮겼습니다. 그리고 다운로드 받은 예전 폰트 패키지 파일을 여기다가 옮겨주는 거죠. 그러면은 된 겁니다. 네, 여기 보시면 백업도 해놨고 지금 다운로드 받은 예전 폰트 패키지 파일을 덮어 씌워 놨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혹시나 이렇게 쓰시다가 좀 문제가 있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바로바로 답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